반갑습니다. 까락스입니다. 자, 오늘 온 곳은 경남사천, 자, 신수도 섬에 들어왔습니다. 신수도는 차를 가지고 배를 타고 들어올 수 있는 섬입니다. 유인도 섬인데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삼천포 그 신수도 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10분 정도면은 들어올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곳이 트레킹의 성지이기도 하고 그리고 캠핑 낚시의 성지이기도 한 곳입니다. 자, 이곳은 제가 한 3년 전에, 3년, 4년 전에 왔던 곳인데 아침에 8시 40분 배로 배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뭐 선장님하고 이래저래 얘기 좀 하고 하다 보니까 금방 도착해서 배에서 찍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자, 오늘 도착해서 왔는데 비가 옵니다. 우중 캠핑 해러 온 게 아니고 여기에 저희가 옛날에 공사를 했던 글램핑장이 있고 캠핑장 설계했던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오늘 현장 보수를 좀 하기 위해서 사천시청에서 연락이 와서 신수도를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비 온다는 소식은 알고는 있어서 여긴 섬이니까 한번 들어오면은 차를 싣고 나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사람만 나갈 수도 있지만은 일부러 이쪽에 사천 쪽에 섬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내려올 때 충주에서 캠핑 장비를 싣고 내려왔습니다. 한 3년 만에 오니까 조금 변화가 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복합문화 터미널 쪽은 변한 게 없는데, 자, 이쪽 부분이 조금 정비가 좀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한려해상국립공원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수도에서는 마을에서 청년에서 운영하는 캠핑장도 있습니다. 잠깐 요 길이 옛날에는 조금 공사를 막 해서 나무 이런 게 없었는데 길이 이렇게 새롭게 조성이 됐습니다. 옛날에는 이 구길로 들어가서 마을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방향이었는데 지금은 요 터미널 부근 선착장 부근에서 길을 보도블록 길을 만들어서 저쪽 신수도 캠핑장으로 가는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한려해상 국립공원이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저쪽에 저희가 작년 11월 달에 했던 마도섬도 있습니다. 신수도 마도섬 선 공사를 저희가 두 군데를 해드렸는데, 마도도 그런데 매력이 참 좋은 곳이고, 진짜 이 신수도도 괜찮지만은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마도 캠핑장이 더 마음에 드는 곳입니다. 자, 이 신수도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에는 그 화장실하고 터미널 있고, 그래서 펜션도 있고 식당도 있고 한데, 자, 요 하얀 관광 안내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한국의 명품섬 베스트 10에 뽑힌 아름다운 섬이라고 이렇게 안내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산 자체가 전부 다 트레킹 코스로 연결을 되어 있어서 백패킹으로 오시면은 한 바퀴 돌아보시고, 자, 여기에 보시면은 신수도 오토 캠핑장이라고 있죠. 자, 여기서 캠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트는 한 20개 정도 있고, 자, 이 캠핑장 바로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몽돌 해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름철에 해수욕장도 운영하고 있고 몽돌 해수욕장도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서 낚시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신수도 보시면은 이렇게 신수도 둘러보기. 자, 아까 금방 말씀드린 신수도 몽돌 해변, 자, 추섬 유원지, 죽방염, 캠핑장은 좀 꺾였네요. 장구섬, 신교대 아두섬, 전망대까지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차는 저는 제 차를 갖고 들어왔기 때문에 운반비는, 도선비는 왕복 3만원 정도 줬습니다. 자, 이렇게 차를 싣고 왔습니다. 자, 잠은 <clears throat> 저는 같은 경우는 하드탑에서 자면 되는 부분이고, 자, 뒤에 사다리가 한 개 실려 있죠. <laughs> 자, 일 때문에 왔습니다. 일 때문에 놀러 온 것도 있지만은 놀러 온 게 아니라 일 때문에 오다 보니까 사다리를 갖고 왔고, 자, 이 경로당이 그때 없었습니다. 3년 전에는 경로당이 없었는데, 그때 한참 공사를 할 때 그게 뭐였나 몰랐는데, 이렇게 와보니까 자, 신수 경로당이 새롭게 깨끗하게 완공이 돼 있고, 자, 여기가 신수도 출장소입니다. 면소재지 출장소가 돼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가 들어온 입구가 이제 뱃머리 선착장이라 보시면 되고, 자, 화장실 여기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보슬보슬 내려오는 게 안 더워서 좋습니다. 비 소식이 있긴 있는데 오후 5시까지 비 소식이 있어서, 내려올 때는 비 소식이 그렇게 없었는데 어제까지 내려올 때만 해도 날씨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밤이 되면서 비가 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가 신수도 초등학교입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폐교된 느낌이 있지만은 그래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여기서 행사도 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마을 축제 같은 것도 여기서 초등학교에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차 같은 건 없고 애들은 없습니다. 자, 이 마당 평수는 대략 한 800, 700평 정도 되고 있는데, 선착장 바로 앞에서 배 기다리실 때 애들하고 잠깐 뛰노는 것도 나쁘진 않고, 자, 여기 포토존, 꿈을 키우는 즐거운 학교 포토존으로 사진 한번 찍으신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학교를 한번 돌아보고 다시 선착장으로 왔습니다. 뭐 거리는 그래 큰 거리는 아닌데, 자, 현재 위치도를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쪽이 신수항, 신수도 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배를 탄 곳은 삼천포항인데 여기서 배를 타서 직선거리 하면 한 2km나 될라나? 2km 정도 안 될 것 같아요. 요쪽으로 넘어갔고, 요게 이제 밑으로 하면은 이게 남해 쪽으로 내려가는 삼천포 대교에서 초양도로에서 이렇게 대방산 쪽으로 들어오면은, 자, 창선교, 여기가 이제 남해군 쪽으로 들어가는 공간인데, 이 남해는 사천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자, 하동에서 남해 대교로 이렇게 들어오는 길목이 한 개 더 있습니다. 그래서 남해는 두 군데서 들어갈 수 있죠. 삼천포에서 들어갈 수 있고 하동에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곳입니다. 신수도 특징은 여기 몇 군데가 섬들이 있는데, 이두섬, 장구섬, 추도 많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쪽으로 이제 캠핑장으로 가면서 차에서 이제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안 멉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오실 때 시장은 삼천포 그 영궁 회센터가 크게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영궁 횟집도 있고, 뭐 제가 가는 집은 영궁 횟집인데, 항시 그 집에서 제가 생선회를 포를 떠서 충주로 가지고 가서 충주에서 먹곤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회 같은 거, 뭐 가리비 같은 거 구매하셔서 이쪽에 신수도 들어올 때 가지고 들어와서 캠핑장에서 드시면은 좋은 메뉴 술안주가 될 겁니다. 자, 지금 제가 8시 40분 배 타고 들어왔는데 세 번째 배가 10시 20분 정도에 배가 출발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신수도 복합 문화터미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커피, 음료수, 자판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는 차를 타서 신수도 방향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도 못 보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가 신수교회에 있는 자리인데 위에 교회가 있죠. 야, 벽화를 멋지게 그려놨습니다. 문어, 바다, 돌돔, 감성돔, 자, 잠시 조개 이렇게 해서 멋진 벽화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가 옛날에 붕괴 위험이 있어서 그냥 풀로 이렇게 자라고 있었는데, 와보니까 이렇게 멋진 그림으로 이 신수교회가 대전장이 됐습니다. 자, 신수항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FRP가 아니라 자연석에다가 공구리를 쳐서 이렇게 해놓은 건데, 야, 입체 느낌입니다. 자, 여기서 교회에 올라가는 길은 이렇게 데크 계단길로 올라가야지만 교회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옛날에는 이쪽 통로길로 다녔습니다. 근데 이 통로길이 지금은 보행길만 됐고 저 밑에 길로 되고 주민 통로길로만 이렇게 깨끗하게 정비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조개를 공구리를 쳐서 안에는 소리가 있는 조개 모양으로 이렇게 입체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옛날에는 이쪽으로 계단길로 올라갔던 길이었는데 여기 또 계단길은 없애버리고 데크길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교회 올라가 하나님 만나기 숨기 하나 차겠죠? 뭐 금방 올라가긴 올라가겠지만은 나이 드신 이제 어머님들은 가시기가 조금 힘들 것 같네요. 자, 놀래미, 가자미, 물메기, 자, 오좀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벽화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십니다. 자, 이곳은 신수교회 올라가는 진입로입니다. 자, 이제는 차량을 타고 캠핑장 쪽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롭게 조성된 길입니다.
옛날에 그때 이게 한참 공사를 하고 했었는데 캠핑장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새로운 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까 보셨던 신수항 모습도 이렇게 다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대략 한 2km 정도 가시게 되면은 신수도 캠핑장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마을 입구에서는 속도를 굉장히 천천히 좀 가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바로 현관문이 도로하고 현관문하고 바로 붙어 있어서 어르신들이 뭐 시끄럽다는 얘기도 하시고 좀 천천히 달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요 마을에 들으시면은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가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요 조그만한 창고, 소방서, 소방대, 이 새마을 창고인데, 자, 요거는 진짜 아담하고 옛날 그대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없었던 조형물이 이렇게 생겼네요. 자, 포토존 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노란색 크레인인데 몸체만 있고 <laughs> 없어요. 자, 이쪽에서 포토존 조형물에서 보면은, 자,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여기서 신수도 마을을 이렇게 신수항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바다 연꽃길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그냥 백패킹 배낭 메고 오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천천히 걸어 들어가시면은 신수도 캠핑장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날씨가 좋으면은 자, 남해 쪽에 창선대교 쪽하고 다 보실 수가 있는데 비가 오다 보니까 많이 흐려서 보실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거 연꽃길, 해안 연꽃길 따라 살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오고 평일이라 조용합니다. 한적하고. 자, 이렇게 트레킹 코스 제가 걸어서 가야 되는데 차 타고 이렇게 가는 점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길 안내 해 드린다 생각하고 뭐 크게 뭐 옆으로 새는 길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시면은 신수도 캠핑장으로 가는 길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관리동 사무실이고, 자, 여기가 관리하시는 분이고, 여기가 사무실입니다. 여기는 커피 좀 해놓게 뭐 이렇게 아까 아침에 사장님하고 커피 한 잔을 마셨는데, 자, 여기가 이제 관리 사무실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입구에 보시면은 자, 캠핑장 종합 안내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마을이 있고 청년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는 물이 많았는데 물이 지금 다 빠지고 자, 간조가 됐습니다. 만조 때는 물이 많이 찹니다. 그래서 간조 물 빠지면은 아이들이 여기서 뭐 고등도 죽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염된 거는 그래 많이 치는 않기 때문에 그냥 갯벌에서 잠깐 체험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아주 작은 갯벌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신도캠 관리동이 있고, 자, 커피는 이 안에서 자판기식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이 아침에 커피 한 잔 주셔서 마셨는데 잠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휴게실입니다. 그냥. 아유, 비가 와서. 자, 이렇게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부터 자판기로 이렇게 커피를 한 잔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가격은 한 2,300원 정도, 다 거의 통일인 것 같습니다. 자, 요새 휴게음식점 허가 안 나는 곳에 이렇게 자판기를 놓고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여름철 무더위 쉼터로 이렇게 테이블 두 개 티타임 할 수 있는 이렇게 테이블도 갖춰져 있습니다. 자, 저 앞에 보이는 조그마한 섬이 저 마도섬인데 날씨가 좋으면 흐린하게 보이는데 날씨가 흐려서 보이질 않습니다. 자, 관리동에서 옆으로 보시면은 자, 여기가 B사이트 지역인데, 자, 여기가 저희가 제작 설치한 글램핑 텐트입니다. 자, 여기가 샤워장이 이쪽에 건물 쪽에 관리동 앞에 있고, 그 뒤에는 이렇게 샤워장, 남녀 샤워장이 되어 있고, 정자가 있고, 자, 개수대가 있고, 세척실, 남녀 화장실 쪽에 B사이트 쪽에 다 몰려 있습니다. A사이트 쪽에는 없습니다. 자, 남녀 화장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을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건물은 오래됐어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온 목적은 저희 앞에 글램핑 텐트가 두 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동의 지붕 교체 때문에 사실 왔어요. 뭐 일도 하고 캠핑도 하고 제 직업상 특권입니다.
남들 여기 신수도까지 오려면은 정말 3시간 반, 4시간 걸려서 오는데 뭐 일 겸사겸사해서 왔습니다. 자, 오늘 4년 정도 된 글램핑 텐트 지붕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저희 마운틴 캠핑에서 제작한 글램핑 텐트 460에 길이 10m 텐트입니다. 좀 전까지도 손님이 계셔서 촬영 못했었는데 손님들 퇴실하시고, 자, 이제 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 모습, 이제 거실 부분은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가 별도로 구비가 되어 있고, 뜨시면 온수 다 잘 나옵니다. 그리고 테이블은 밖에다 놓고 쓰셔도 되고 안에다 놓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간단하게 쓰실 수 있는, 자, 남녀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글램핑 텐트 샤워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침대, 에어컨, 온풍기 다 되어 있고, 온수 보일러, 수상한 온수 난방 보일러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잘 꾸며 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우리 보편적인 글램핑 텐트의 형태로 지금 꾸며졌는데, 비용이 평일날이 1박당 13만원, 그리고 주말이 15만원에 사용하실 수가 있고, 4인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고 4인이 왔을 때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에서 드시고 앞에 이 바베큐 공간이 이렇게 3m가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불멍도 하시고 고기도 굽고, 자, 먹는 거는 안에서 드셔도 되고 바깥에서 드셔도 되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저희 마운틴 캠핑 로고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는 이렇게 제가 캠핑장에다가 주차를 했는데 텐트를 칠까 할까 하다가 뭐 요 앞에서 그냥 바베큐 공간에서 테이블 놓고 그냥 의자 다 있으니까 여기서 그냥 휴식하고 노는 것도 <laughs> 오늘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데크가 있는데 데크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는데 4m, 5m의 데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실하고 샤워장 가까우신 분들은 이 글램핑 텐트 앞에 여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가족이 와서 세 가족이나 이렇게 오셔가지고 글램핑 두 동 예족하시고 데크 이용하시면은 뭐 화장실, 샤워장 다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관리동 쪽에 위치하고 있는 오토캠핑 사이트고, 자, 이제 A 사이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화장실, 샤워장 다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관리동 쪽에 위치하고 있는 오토캠핑 사이트고, 자, 이제 A 사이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가 되게 멀진 않은데, 그리고 사이트 중간에 아까 바다라고 보셨죠? 자, 여기가 이제 바로 몽돌 해수욕장 올라가는 길인데 바로 옆에 있습니다. 걸어서 20초입니다. 이 계단길로 한번 올라가 보면은 몽돌 해수욕장이 펼쳐집니다. 자, 그리고 저 트레킹 코스 올라가는 길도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공사할 때 이쪽으로도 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몽돌 해수욕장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비바람이 쳐서 우산을 쓰고 촬영하다 보니까 조금 날씨가 바다 쪽에는 쌀쌀합니다. 비바람 맞으면서 바람 부니까 쌀쌀하고, 자, 여기서 이래 보시면은 관리동 쪽 글램핑 아까 있던 쪽하고 체육관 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몽돌 해수욕장 옆으로 이제 내려가시면은 자, 캠핑장 쪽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바람도 불고 비도 내리고. 우중 캠핑장 글쎄요, <laughs> 해야 되나? <laughs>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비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비 올 때 캠핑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우중 캠핑 잘 안 합니다. 뭐 나이타도 있겠죠. 근데 뭐 장비 말리고 하는 것도 운치도 있지만은 꿉꿉한 그 자체를 너무 싫어해서 그래서 우중 캠핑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냥 햇빛에 그냥 그늘에서 그냥 씻고 쾌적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공연장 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데크가 되어 있는데 아까 16개인가 이렇게 되어 있었죠. 자, 16개 맞네요. 자, A16번 사이트입니다. 자, 4m, 5m로 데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에까지 사이트인데 뭐 리빙실 큰 거는 힘들고 타프하고 돔텐트 조합으로 오시게 되면은 데크를 폭 덮을 수 있을 겁니다. 타프 5m 50짜리나 뭐 6m짜리 갖고 오시면은 쓸 수가 있고, 여기가 16개 사이트가 있습니다. 섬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신수도하고 마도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자, 배 타고 들어와야 됩니다. 대신 차를 갖고 들어오실 수도 있습니다. 자, 13번 사이트.
자, 이렇게 수국이죠? 이게 수국꽃이 이렇게 자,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라반이 두 대가 있는데 정박형이 이거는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청소하기가 많이 힘드셨는가, 앞에 바베큐장하고 이렇게 없어서 운영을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 10번 사이트. 자, 구석 조자리가 조금 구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자리가 좀 아늑한 느낌이 있네요. 자, 이 사이트가 몇 번이냐? A9번 사이트입니다. 자, ABS의 9번 사이트는 옆에 데크하고 텐트같이 없어서 혼자 이렇게 독립으로 쓸 수 있는 데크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오면은 데크가 3개가 되어 있습니다. 저기 폐가도 한 개 있고 저쪽에도 폐가가 있네요. 여기는 잘 이용을 안 하실 것 같아요. 이 사이트는 뭐 어쩔 수 없이 자리가 없을 때는 이용하시겠지만은 저쪽에는 잘 이용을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옆에도 이렇게 정자가 한 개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뭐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저 앞쪽으로 다시 나가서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갈 수 있으려나? 여기로 갈 수는 있겠네요. 여기 맨홀이 돼 있고 했는데, 아유, 비가 와서 신발 다 버리겠다. 자, 건너편에서 이제 정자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이 사이트 메인 공간입니다. 자, 여기도 데크가 되어 있는데, 제초 작업을 조금 하시긴 하셔야겠다. 무더위 끝나고 나면은 데크 여기가 1, 2, 3번 사이트, 여기가 3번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정박형 카라반이 두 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데크가 5m니까 여기도 리빙실 텐트 한번 쓸 수가 있고, 자, 전기 배전반은 군데군데 전기 쓸 수 있는 이렇게 배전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전기가 50A가 달려 있고 20A 짜리가 한 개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으로 나가면은 애들 물놀이장 겸 놀이터가 있는 공간으로 나옵니다. 자, 여기가 아이들 놀 수 있는 놀이터고, 여름철에는 여기서 물놀이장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직까지 6월 말경 20일경인데 아직까지 물은 없고, 주말에만 물을 가동하나? 7월달 돼야만 물이 맞춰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놀이 시설 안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잠시 신수도 선착장에서 캠핑장까지 한번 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추섬 유원지 트레킹 코스 가는 길이 있고, 자, 여기 대왕기산 있고, 자, 여기로 가면은 요 뒤쪽으로 마을로 해서 저 대왕기산 쪽으로 해서 트레킹 코스를 한 바퀴 돌아볼 수가 있는데, 1박 2일 정도 트레킹 하시고 캠핑장에서 여기서 캠핑 하시고 하면은 재미있는 캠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캠핑비가 여기는 마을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1박 평일이 2만원, 주말이 3만원인가, 조금 우리 자연휴양림처럼 시에서 운영하는 곳이라, 물론 마을 청년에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미 정해져 있고 했기 때문에 크게 부담되지 않게 오실 수가 있는데, 단지 조금 부담스럽다면은 신수도에서 배를 싣고 와야 되고, 안 그러면 걸어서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섬 캠핑 좋아하신 분한테는 사천의 마도하고 신수도 쪽에 캠핑장을 한번 추천드려볼 합니다. 자, 오늘 하루 여기서 보내면서 시간을 때워야 됩니다. 비가 그쳐야 무슨 일을 할 수 있고, 뭐 바비큐 어닝이 되어 있으니까 타프를 칠 필요도 없고, 텐트는 하드탑에서 펼치기만 하면 잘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찌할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 좀 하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